네, 안녕하세요. 저는 백석대학교 특수체육교육과에 재학 중인 김재석입니다. 저는 작년에 장애인 스포츠 지도사 이 급을 최종 취득하였고, 어, 이번 영상에는 필기에 대해서 한번 다루어 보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은 장애인 스포츠 지도사 이 급 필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장애인 스포츠 지도사 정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장애인 스포츠 지도사란 장애 유형에 따른 운동 방법 등에 대한 지식을 갖추고 자격 종목에 대하여 장애인을 대상으로 전문 체육이나 생활체육을 지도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이러한 장애인 스포츠 지도사 이 급 필기에는 총 다섯 과목을 보게 됩니다. 어, 첫 번째, 특수체육론. 특수체육론은 반드시 포함되어야 할 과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네 과목은 선택을 할 수 있는데 이 네 과목에는 스포츠 교육학, 스포츠 사회학, 스포츠 심리학, 스포츠 윤리학, 운동생리학, 운동역학, 한국체육사 총 일곱 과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일곱 과목 중에 특수체육론을 포함하여 총 다섯 과목을
응시하시면 됩니다.
네, 저는 수학이나 과학을 잘 못했기 때문에, 어, 제가 자신 있는 스포츠 교육학, 그리고 스포츠 사회학, 그리고 스포츠 윤리학, 한국체육사 이렇게 총 네 과목을 선택하였고 나머지 한 과목인 특수체육론을 포함하여 총 다섯 과목으로 어, 시험을 준비하였습니다. 저는 대부분 문과 쪽 성향이 강한 종목을 선택하여 시험을 봤는데요. 어, 혹시 이과나 생활스포츠 지도사 이 급 보디빌딩 또는 장애인 스포츠 지도사 이 급 역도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운동 생리학이나 역학을 공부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보디빌딩과 역도는 운동 생리학이 구술로 많이 출제가 되고, 어, 기본 베이스가 되는, 어, 자격 시험이기 때문에, 어, 나중에 이론적인 측면에서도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제가, 어, 약 한 달간 필기 공부를 준비하면서 어떻게 공부 계획을 세웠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우선 스포츠 교육학, 스포츠 사회학, 스포츠 윤리학, 한국체육사, 특수체육론 순으로 필기 공부를 진행하였습니다. 어, 우선 하루에 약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정도 공부를 꼭 하려고 노력했고, 만약 평일에 그 시간을 채우지 못했다면 주말에 시간을 보충하여서라도 못 채운 분량을, 어, 대신해서 채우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음, 단 주의할 점은 너무 오랜 기간 동안 이 필기를 준비하게 되면 사람이 안일해지고 지루해지기 때문에 아무리 길어도 한 달 이상의 공부 기한을 두는 것은 좋지 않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 이제 저의 장애인 스포츠 지도사 이 급 필기 점수를 공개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보이십니까, 여러분? 자, 저는 총 오백 점 만점에 사백십오 점을 맞았습니다. 어, 신뢰가 좀 가시나요?
앞으로 시험을 보실 수험생 여러분들에게 제 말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필기 고득점 합격자는 어떻게 공부를 했을까? 여러분 궁금하시죠? 바로 저의 비밀의 책을 공개하겠습니다. 짠! 절대 협찬이나 광고가 아니고요. 어, 저는 이 스포츠 지도사 한 권으로 끝내기 이비에스에서 나온 이 책으로 저는 공부를 하였습니다. 우선 책을 선택할 때 중요한 점은 가장 최신, 가장 최근에 나온 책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어, 왜냐하면 그 스포츠 지도사 필기 시험에는 매년 새롭게 출제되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매해, 어, 어떤 식으로 문제가 나오는지 최신 버전의 책을 통해서 그 문제 유형을 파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생각하는 장애인 스포츠 지도사 이 급 필기 공부법의 가장 핵심 포인트는 무엇이냐? 바로 기출을 많이 풀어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책을 보시면 기출이 보이죠? 이 기출, 기출 문제를 풀고 반드시 오답노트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어, 어떤 물론 기초적인 이론과 암기가 필요한 것은 사실이지만, 어, 매해 출제된 연, 연도별 기출 문제를 풀어보면서 오답노트 정리를 하면 그 문제의 패턴이 보이게 됩니다. 왜냐하면 매해 추-, 출제가 되는 그 필기의 패턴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패턴을 파악하시면 <clears throat> 문제를 보다 수월하게 풀 수가 있습니다. 어, 때문에 그 책의 이론을 전체적으로 한번 훑어보고 중요한 부분은 암기를 하되 기출을 많이 풀어보고 오답 노트를 하는 것을 중점으로 공부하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책에서 중요하다고 강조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러한 부분을 반드시 체크하고 기출로 넘어가시길 바랍니다. 장애인 스포츠 지도사 이 급 필기시험에는 지적장애의 어떤 병인학적 원인, 그리고 출생 전, 중, 후의 시기별 원인 등과 같은 어떤 원인과 증상에 대해서 시험에 자주 출제가 됩니다. 어, 보다시피 음, 이렇게 책에 기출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러한 기출 포인트를 면밀히 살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장애인 스포츠 지도사 이 급 필기 공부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조금이나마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꼭 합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